야, 다 삼 번 가자.
다 삼 번?
어, 다 삼 번 가서 초반부터 찢자 그냥.
가자. 아. 근데 엘리는 절로 갔는데?
상관없어. 따라올 거야. 난 그렇게 믿는다. 왜냐면 우린 귀살대니까.
어, 저 왔다.
왔다. 대기해라. 대기해라.
네.
토마스 컷. 이런. 얼려, 얼렸어.
도망쳐!
어이구, 영동.
으악, 죽었다. 근데 엘리 저기 있는데요?
어쩔 수 없지. 칼을 들지 않았으니. <laughs>
어, 뭐야, 이게 안 죽어? 역시 나의, 나의 수련이 약 부족했던 건가? 저게 안 죽네.
아, 재밌었다. 결국 한타를 지고 꼬랑지만 개새끼처럼 어, 일 번에 치료하는군.
아니다. 아직 괜찮다.
대책에다 우리도 저기 좀 딜러 따가지고 나쁘지 않아.
쟤네들도 죽었어.
응. 죽고 다시 와서 우리 따인 거야.
새끼들아 누워라.
너도 누워라.
새끼야.
아니 씨발 같이 썼잖아. 왜 내가 얼어? 얼탱이가 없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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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런 씨. 저걸 놓치네. 까비. 나이스. 죽어라. 이 번. 우리 귀살대의 힘을 보여주자. 난잡한 싸움일수록 우리가 강하다. <laughs>
그렇다.
좋았어. Trooper 먹자.
쿠쿠.
우리 귀살대의 무서움을 보여줘야 한다.
그만 진정하세요.
해치웠다.
일 번 바로 막으러 가자. 병력 일섬 아직 없네.
어, 없어, 없어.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지 마. 기다려.
어, 그냥 여기 되게 착해.
어. 케니스 궁각 만들어줄게. 케니스 들어가.
있다. 터졌다. <laughs>
아니야, 잘했어. 들어와. 이인궁. 둘컷.
어, 뭐야?
트리플 킬.
아니?
난 봤다.
아니?
나도 봤다.
이런.
해치웠다.
이거지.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근데 캐니스 궁으로 한두 명은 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쉽네.
아니 그 하필 내가 다 들어가는데 루시 공 쓰고 있더라고.
뭐? 아이고.
뭐야? 아이고야, 이거.
아야, 빼, 빼, 빼. 우리 귀살 때는 뒤돌아봐선 안 돼.
아니, 마우.
<laughs> 전후의 시차를 넘어서 앞으로 전진한다.
아, 리얼 슬슬 마우스 바꿔야 되나? 양클 한 번씩 안 들어가네. 누구, 우클인지 자, 자클인지 모르겠는데. 오, 쉣.
나도 마우스, 마우스 상태가 영 그렇다.
어, 애들 온다.
응, 잘 있어.
한번 빠지자. 어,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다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들어가자.
이것이 귀살대. 사 번 밀자.
루이스 나온다. 영동 조심.
번개의 호흡. 일회용. 병병일섭.
<laughs> 씨발.
우우.
<laughs>
빼자. 빼자, 빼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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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루이스 쫓지 마. 안 쫓아도 돼.
오, 개구리 점프라고. 더블, 이제 트리플이 아니고 뜨, 더블 할 때마다 친다, 씨발. <laughs>
밀자. 근캐가 많아가지고 trooper 미는 것도 순식간이고.
귀찮게 됐다.
도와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기 했어. 나이스. 캐니스 나이스. 어, 어, 영동 실패했음?
어, 실패.
아니 아니 안 꺼.
아, 나이스. 영동 나이스. 나이스. 에밀리 빠졌음.
어딨어?
<laughs> 하나씩 다 맞네.
이것이 우리 귀살대의 키즈나다. <laughs>
와. <laughs> 아니, 에반데?
어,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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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laughs> 죽을 때도 동시에
<laughs>
쫓아오는 거 보소.
어, 뭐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돌아서 했었다고?
어, 씨발, 이거 어딜. 나이스. 아이론. 렉 걸렸네.
괜찮, 괜찮. 죽였으니 만족합니다.
음, 질풍선 뒤줄이면 개, 개, 개똥 기술인데?
대체 뭐가 빨라 이게? 존나 존나 옛날부터 이 속도인데. <laughs> 옛날부터 이 속도야 이 친구야. 일단은 제레온 나오고 궁 찰 때까지 좀 기다리자.
그랭. 아니, 아니.
어, 루이스 잘가?
어? 어 살렸다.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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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됐.
잘가?
나도 할 수 있군.
네즈코는 루이스가 지킨다. <laughs>
<laughs>
엘리는 네즈코임. <laughs> 야 들어가야 돼 이거. 나이스.
아, 저 루시 개핀데.
땄어 땄어 땄어.
잡았네.
빼 이제 빼 빼 빼 빼 빼 빼. 센터 들어가지 마.
빼자, 빼자.
이거 빼고 빠지자. 오케이.
그, 그. 어딜 보시는 거죠? <laughs>
<clears throat> 풍림화산. 하늘은 만물을 움직이고 산과 바다는 모습을 바꾸네.
두두두두두.
음, 대기할까?
대기하자.
전진해.
전, 전진해.
그러면은
토마스 있다.
강해진 것 같아.
좋아, 먼저 들어간다.
호랭.
응, 잘 가.
뭐야, 빠졌네? 아.
그럼 오 번 오 번 끌 안 되면.
다 빠졌네, 그새.
응.
야우, 루시 있는데?
오, 오. 오, 안 돼.
끌었다.
어, 으아!
이런, 쉣, 으악!
나 화면 멈췄어. 오, 에바다. 나 죽었네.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 빼, 빼.
빨리도 잘 가.
응. 가증스런 혈기놈들. <laughs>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냉기가 폐부를 찌르는구나.
뭔가 타이밍이 아까부터 안 맞네. 돌진하려는데 갑자기 앞에서 허리케인 쓰고 있고. <laughs>
흠. 괜찮아, 그래도 제대로 진 거, 아까 한 번뿐 아닌가?
괜찮아, 나 재밌으니까 장땡이야.
호랭.
한번 들어오셈. 우리 궁이 없어.
들어올 생각 없는 것 같은데? 들어오네? 아니네? 앞으로 가는데?
빠꾸.
궁 쓰고 다시 궁 생기고 다시 한번 가자. 케니스 뒤에서 후진이 바셈.
그래야 될 것 같다.
앞에서 어그로 끌어줄 테니까.
아니면 뭐, 병력 있으면 들어가고 하- 해도 돼.
그래도 되고 뭐.
어, 거리가 되니까. 오, 이거. 아이고, 안
괜찮아,
어, 어
오네.
못 들어와줘 어차피.
이런이라는데?
나 들어간 뒤
어떡해?
이렇게.
오씨.
나이스.
나간다.
히로카미 카구라 병라천.
완벽했다. 어, 뺏겼어.
어, 뺏긴 것 같은데?
어, 뺏겼어, 뺏겼어. 뭐야 이거? 전지야? 야, 녹여, 녹여, 전지 녹여.
죽여 죽여 녹여 녹여.
들어가. <laughs> 전지 사라졌다.
맛있었다.
호자 되나?
오, 호자, 호자 따보자. 될 것 같은데, 루이스 있어도 될 것 같아.
네네네네네.
이거 좀 하고 빠른 퇴근하면 될 것 같다.
어, 오케이.
퇴근, 퇴근, 퇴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칼 태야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라노.
그러게.
구름은 비단이 되고 하늘은 푸른 바다로구나. 맑은 비단 하늘. 경라천.
오.
어질어질하대. <laughs>
<laughs> 오, 삼 단계 먹어?
격, 격, 공버프, 공버프.
먹어도 되나? 잠깐, 일단 한번 보고.
그냥 녹여버릴래 그냥?
녹자, 녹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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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녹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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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녹여, 녹여. 오, 나이스. 딸피. 돌격! 타워는 이겠지?
얘들, 못 깰 것 같은데, 얘들, 아, 뭐?
아, 야, 야, 우리에게 네즈코가 있어. 네즈코! 폭혈을 사용해서 타워를 공격해!
<laughs>
네즈코! 폭혈을 사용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한 대만 치고 빠지자.
네즈코 폭혈! <laughs>
티티 하겠네?
<laughs>
오, 뭐야, 최순실이라니. 우리 친구 같은 애가 또 있잖아.
어, 좋은 친구들이 많네. 세상 아주 살만한갑다.
와, 이속 존나 빠르다 지금.
개꿀.
얘 타워 밖으로 안 나오네. 이거 네즈코 주자.
어, 참.
폭혈 재장전. <laughs>
<laughs>
폭혈 재장전. 야, 여기 싸우는데?
아니야, 그 얼굴만 얼굴만 보고 인사했어 그냥. 인사했으니 다시 돌아가야지.
인사 진짜 위험하게 안 돼?
그러게. 혹시 인사라는 게 인사라고 쓰고 조공이라고 읽니?
아니, 던짐으로 읽히는 것 같더라고 요즘은.
저런.
오.
아, 공.
녹여.
제거하겠다.
녹여 녹여. 뭐가 돼도 상관없어. 혈귀놈들이 전의를 상실했다. 오늘이야말로 무잔의 목을 친다. <laughs>
어, 물었으면 저기로 가자.
잘랐다.
오케이, 노.
들어가 들어가. 히노카미 카구라. 사양전신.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샘물이 용춤.
역시 답은 귀살대다.
귀살대다.
아,
오늘의 답은 귀살대였어.
야, 마지막 키즈나도 보여야 된다.
눈치 게임? 눈치 게임?
두근.
어,
아!
아, 누구야?
아, 아, 아.